에, 여기는 삼성전자 정문, 에, 삼성전자 정문에서 지금 에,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서명운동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에, 그런데 상당히 사람들이 그, 저, 에, 삼성 살리기 에, 상속세 폐지 서명운동에 이렇게 에, 참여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다 지나가고 에, 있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참 삼성 에, 삼성 그 전자 일 공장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동참률이 너무너무 저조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에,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난감하네요. <laughs> 자, 이야, 정말 난감해요. 아, 자, 들어갑니다.
괜찮은데요?